번째 라면을 넣어주세요. 자, 먼저 라면을 넣어주시고 이어서 물 넣기 앞서서 물 뚜껑을 먼저 따주십시오. 물 뚜껑을 따서, 자, 두 번째 물을 부어주십시오. 물을 부어주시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라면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뚜껑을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뚜껑을 덮어주십시오. 낭만과 청춘의 도시, 이열치의 열정의 도시, 레저관광 활력의 도시, 새희망 구미로 오세요. 새희망 구미 시대가 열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개막 퍼포먼스 함께했습니다.
네.
네.
우리 내빈분들께서는 기념사진 촬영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내빈분들께서 따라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 기념사진.
네. 아, 도전하는 모습 멋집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상으로.
경상북도를 빛내고 구미를 빛내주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구미가 여러분들의 노력과 열정으로 더 빛이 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미 시민으로서 저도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